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8월 17일 갑신월 무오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숲속 원숭이 야생말을 만났습니다. 말은 자유와 질주, 불의 정열을 상징합니다. 고독한 원숭이는 야생마를 만나 거친 들판으로 나갑니다. 하지만 거칠게 달리는 말의 기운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명언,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찰스 다윈. 무오일은 불의 날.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이고 감정과 사건 또한 격렬히 일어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불같은 말의 성정과 맞서거나 함께 달려야 하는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띠별 운세 전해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재살이 들어 재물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뜻하지 않은 지출이 있을 수 있지만은 동시에 작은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말과 쥐는 충살, 야생마의 기운은 쥐띠에게 다소 낯설어 평소보다 더 긴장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으니 감정 조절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지출이 많아지는 대신 오래된 빚이나 관계가 정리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애정운은 다소 갈등이 있을 수 있어 말보다는 침묵이 약이 됩니다. 오늘은 성급한 선택보다 기다림이 이롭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2, 행운의 색상은 은색입니다. 소띠는 오늘 연살이 들어 환경이 흔들리고 인간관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마치 묵묵히 일하던 소가 갑자기 몰아치는 불길 속에서 방향을 잃는 듯한 하루입니다. 말과 소는 원진, 말의 기운은 빠르고 강렬하여 느긋한 소띠와는 충돌이 생기기 쉽습니다. 주변 상황이 바뀌거나 누군가의 부탁이 무겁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나 사람 때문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의 성급한 기운에 다소 지치기 쉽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의 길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6, 행운의 색상은 갈색입니다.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오늘 장성살의 기운을 받습니다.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호랑이처럼 기세가 강하고 주목받는 날입니다. 말과 호랑이는 반합, 불의 기운이 잘 어울려 힘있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고집은 사람들의 마음을 멀어지게 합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기회가 열리지만은 욕심이 지나치면은 불길로 변합니다. 애정운은 매력이 드러나 좋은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용맹함이 빛을 발하되 부드러움이 조화를 이룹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9, 행운의 색상은 붉은색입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오늘 육해살의 영향을 받아 인간관계의 파동이 크게 일어납니다. 달빛 속 들판을 뛰는 토끼가 거칠은 말의 발굽을 피하는 형국입니다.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무리한 소비를 자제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가까운 사이에서 다툼이 생기기 쉬우니 한 걸음 물러남이 지혜입니다. 오늘은 부드러운 태도와 겸손한 마음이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옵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4, 행운의 색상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용띠는 오늘 재살의 기운으로 재물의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하늘을 나는 용이 불타는 말을 만나 새로운 힘을 얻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으나 동시에 지출도 만만치 않습니다. 금전운은 수입과 지출이 함께 움직이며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으나 성급함은 불화를 낳습니다. 오늘은 신중히 그러나 자신감 있게 나아가면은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8, 행운의 색상은 금색입니다. 뱀띠. 뱀띠는 오늘 연살의 영향을 받아 주변 환경이 흔들립니다. 차갑게 숨지기던 뱀이 불길 같은 말을 만나 제자리를 잃는 형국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많아 조심스러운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은 다른 사람으로 인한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정운은 상대와의 거리감이 커질 수 있으니 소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유연하게 변화에 맞추어 자신을 조율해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1, 행운의 색상은 보라색입니다.
말띠, 오늘은 무오일 야생마의 날입니다. 장성살이 더해져 말의 힘과 기세가 크게 드러납니다. 마치 자신이 숲을 달리는 주인공이 된 듯이 주목받고 빛나는 하루입니다. 금전운은 좋은 기회가 많지만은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애정운은 매력이 강하게 드러나 인기가 높아집니다. 다만 자만은 주변의 눈살을 찌푸리게 할 수 있으니 겸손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7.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주황색입니다. 양띠, 양띠는 오늘 육해살이 들어 인간관계에서 부침이 많습니다. 평화롭게 풀을 뜯던 양이 불같은 말의 질주에 놀라는 형국입니다. 양과 말은 육합. 주변에서 갈등이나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금전운은 기대한 수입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작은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차분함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침착하고 포용하는 마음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5. 행운의 색상은 하얀색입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오늘 제살의 영향을 받습니다. 영리한 원숭이가 불타는 야생마를 만난 날 긴장과 기회가 동시에 다가옵니다. 예기치 않은 변화가 당신의 지혜를 시험합니다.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으나 동시에 뜻밖의 기회도 열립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지만은 감정의 불꽃이 빨리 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혜롭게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3. 행운의 색상은 청색입니다. 닭띠. 닭띠는 오늘 연살의 기운으로 환경과 대인관계에서 변화가 많습니다. 새벽에 울던 닭이 불길 속에서 길을 잃는 형국입니다. 주변 상황이 자주 바뀌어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큰 변화는 없으나 사람으로 인한 손실을 경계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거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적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11. 행운의 색상은 남색입니다. 개띠. 개띠는 오늘 장성살의 기운을 받아 기세가 강해집니다. 숲속의 늑대가 야생마와 함께 달려가는 형국입니다. 당당하게 나아가면 주목과 존중을 받는 하루입니다. 말과 개는 반합. 금전운은 좋은 기회가 오지만은 과도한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이 잘 드러나는 날입니다. 다만 지나친 접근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10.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돼지띠는 오늘 육해살의 영향으로 인간관계에 파동이 많습니다. 온순한 돼지가 야생마를 만나 놀라는 형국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큰 변화는 없으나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의 기분에 따라 흔들릴 수 있으니 이해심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관용과 포용이 길을 열어줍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 12, 행운의 색상은 연분홍색입니다. 예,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2025년 8월 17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오늘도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부드럽게 바라보면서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작은 기쁨과 큰 깨달음도 함께하기를 바라며 하루하루가 더 없는 행운과 함께하기를 다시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